네, 안녕하세요. 브가의PC이야기입니다. 윈도우 작업 표시줄에 아이콘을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밑에 아이콘 작업 표시줄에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는 생략할게요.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저는 지금 요 익스플로러를 여기에 고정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고정이 되어 있으면 편하게 여기서 작업 표시에서 클릭해서 바로 열 수 있기 때문인데, 자, 그럼 한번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하고 싶은 창이나 아이콘을 실행해 주세요. 예. 저는 요걸로 할 거기 때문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금 저희는 이걸 실행했죠. 밑에 보면은 여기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방금 실행한 게. 그럼 여기다 대고 오른쪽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위쪽에 보면 작업 표시줄에 고정이 있습니다. 예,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 이걸 한번 익스플로러 창을 꺼보겠습니다. 자, 끄면은 지금 껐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지금 고정이 되어 있죠. 이제 요거를 열면은 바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고정하고 싶지 않다면은 얘를 오른쪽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를 클릭하시면은 사라집니다. 근데 아직 이게 실행 중이죠. 이걸 끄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좀 다른 방법인데요. 이제 작업 표시줄에 고정할 아이콘을 드래그해서 끌어다가 여기다 놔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고정이 돼서 열면은 바로 열립니다. 그리고 닫아주시고 이제 얘를 빼려고 할 때 드래그 방식입니다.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바탕화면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팝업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를 선택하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밑에 작업 표시줄이 공간만 여유가 있다라면 사실상 무한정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